이번 영상에서는 요골과 척골, 골절에 대해서 숨어있는 보험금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이 요골과 척골 골절에서 수백만 원, 수천만 원 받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이 요골, 척골 골절 되신 분들은 꼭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혹시나 주변에 이 요골, 척골 골절 되신 분들이 계신다면은 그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영상 공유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엄지손가락이 있는 쪽이 요골이에요. 여기가 요골이죠. 음, 요골. 그리고 요 옆에 붙어있는 뼈가 척골입니다. 여기가 척골. 요 위팔뼈는 한 개죠. 근데 여기 아래팔뼈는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골 척골인데 길죠, 모양이. 그래서 이렇게 어느 부위가 다치냐에 따라서 좀 다양하게 후유장애가 남을 수가 있습니다. 이 팔꿈치 쪽에서 골절됐을 때는 이 팔꿈치 관절에 손상을 불러와서 관절 움직임에 제한이 남을 수 있고요. 팔목 쪽에서 골절이 됐을 때는 팔목 관절의 움직임에 제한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운동장애라는 건데요. 이 요골 척골은 이렇게 외력에 의해서 직접적으로 손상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보통 넘어질 때 본능적으로 땅에 손을 짚지 않습니까? 그때 보통 이쪽에 골절이 많이 생겨요. 자, 이렇게 요골과 척골에 골절이 생긴 경우에는요, 다친 부위나 정도에 따라 가지고 이렇게 장애 분류표에서 보시는 뭐 한 관절의 기능을 잃었을 때 뭐 이렇게 해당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가관절, 기형이 생겼을 때 이 장애에 해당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운동장애부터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약관 보시면 한 팔의 삼 대 관절 중 한 개의 어쩌고저쩌고거든요. 이 삼 대 관절이 어깨 관절, 팔꿈치 관절, 팔목 관절입니다. 그래서 어차피 내용은 똑같아요. 뭐 팔꿈치든 팔목이든 어쨌든 한 관절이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만 설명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요. 한 팔의 삼 대 관절 중 한 관절의 기능을 완전히 잃었을 때 지급률 삼십 퍼센트, 심한 장애를 남겼을 때 지급률 이십 퍼센트, 그리고 뚜렷한 장애를 남겼을 때 지급률이 십 퍼센트, 그리고 약간의 장애를 남겼을 때 지급률 오 퍼센트에 해당이 됩니다. 자, 이때 관절 기능을 완전히 잃었을 때는요, 근전도 검사상 완전 마비 소견이 있고 근력 검사상 근력 등급이 제로인 경우를 얘기합니다. 그리고 심한 장애의 경우에는 근전도 검사상 마비 소견이 있고 근력 검사상 일 등급에 해당하는 경우죠. 예, 트레이스라고 나와 있죠. 그리고 관절의 운동 범위가 정상 운동 범위의 사분의 일 이하로 제한이 되었을 때 해당이 됩니다. 지급률은 이십 퍼센트고요. 그리고 뚜렷한 장애를 남겼을 때, 이때는 관절의 운동 범위가 정상 운동 범위의 이분의 일 이하가 되었을 때를 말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약간의 장애를 남긴 때는 관절의 운동 범위가 정상 운동 범위의 사분의 삼 이하로 제한되었을 때 해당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팔목 쪽에서 요골 척골 골절이 있었고 장애 평가해 보니까 뚜렷한 장애를 남긴 때에 해당이 된다. 운동 범위가 뭐 정상 범위의 이분의 일 이하로 제한됐다 했을 때 지급률이 십 퍼센트죠. 그런데 만약에 후유장애 보험금을 가입 얼마? 삼억을 했을 때 십 퍼센트인 삼천만 원을 후유장애 보험금으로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계산이 어렵진 않죠, 그죠? 자, 그럼 이제 운동장애는 여기까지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 다음 가관절입니다. 여기 보시면 가관절이 남아서 뚜렷한 장애를 남긴 때 지급률 이십 퍼센트, 그리고 가관절이 남아 약간의 장애를 남긴 때 지급률 십 퍼센트라고 규정이 되어 있죠. 여기서 그러면 뚜렷한 장애는 뭐냐? 요골과 척골 둘 다 가관절이 남은 경우에요. 그럴 때 뚜렷한 장애에 해당이 되고, 여기서 가관절이라고 하면요, 뼈가 골절이 됐을 때 붙어야 이제 치료가 끝난 거 아니겠어요? 근데 요 사이가 뼈가 안 붙어 가지고 마치 요 사이가 관절처럼 이렇게 움직이겠죠? 뼈가 안 붙었으니까. 요게 이제 가관절인데, 저희가 실무상 보면요, 이 뼈가 안 붙은 상태로 치료를 마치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보기 드문 경우긴 한데, 혹시나 뭐 체질적인 요인 때문에 뭐 골이식술을 못 한다거나 그런 경우가 있을 수는 있겠죠. 이제 그럴 때 되게 특이한 경우긴 한데 가관절에 해당이 된다. 척골, 요골 둘 다 가관절이 생겼다. 이렇게 했을 때 어쨌든 이십 퍼센트에 해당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요골과 척골 둘 중에 하나의 가관절이 남았을 때 약간의 장애 십 퍼센트에 해당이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마지막 뼈에 기형을 남긴 때가 있습니다. 자, 뼈에 기형을 남긴 때라 하면요, 뼈가 원래 이렇게 생겼으면 이렇게 제 모양 그대로 붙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뼈가 뭐 이렇게 붙는 경우도 있겠죠. 뭐 수술을 늦게 했다든지 뭐 안 했다든지 해서요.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각 변형이 생겼지 않습니까? 이렇게 각 변형이 십오 도 이상 되었을 때 이 뼈에 기형이 남았을 때에 해당이 되고요. 지급률은 오 퍼센트입니다. 자, 이렇게 본인이 해당하는 상태에 장애 진단을 받으셔가지고 보험가입 금액, 후유장애 보험가입 금액에 해당 지급률을 곱하면 그게 후유장애 보험금이 됩니다. 그런데 이 내용들이 어렵지 않습니까? 후유장애 진단서 받는 것도 어렵고, 주치의 선생님은 잘 써주지도 않고, 청구했더니 보험사가 뭐 한시장애니 의료자문을 보냈더니 뭐 장애가 아니라느니 해서 보험금을 안 주거나 삭감하는 경우 대단히 많습니다. 그런 수많은 인력과 수많은 지식, 경험, 갖춘 보험사를 전문적인 지식 없이 혼자서 상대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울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전문가한테 맡기시면 되죠. 지금 보고 계신 제가 전문가입니다. 위 전화번호로 전화나 문자 주셔가지고 상담 받아보세요.
제가 상황에 맞게 자세히 상담해 드리고 사건을 도와드릴 수 있으면 제가 책임지고 맡아서 올바르게 지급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요골, 척골 골절에 대해서 숨어있는 보험금, 후유장해 보험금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